현실이 영화보다 더 끔찍했던 사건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디아틀로프 고개 사건. 천구백오십구 년 아홉 명의 등산가들이 러시아 디아틀로프 고개에서 의문의 죽음을 맞이한 사건으로 텐트는 안에서 찢어진 상태로 발견되었고 일부는 기이한 신체 손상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영화로 각색되었으나 실제는 더욱 미스터리합니다. 이. 타이타닉보다 끔찍했던 빌헬름 구스틀로프호 침몰. 천구백사십오 년 제이 차 세계대전 중 소련의 잠수함 공격으로 독일 피난선 빌헬름 구스틀로프호가 침몰. 구천 명 이상의 민간인이 사망. 이는 타이타닉보다 사망자가 훨씬 더 많았던 대참사였습니다. 삼. 에드 게인 사건. 어린 시절 엄격한 종교적 억압을 받은 에드 게인은 무덤을 파헤쳐 사람의 피부와 뼈로 가구와 의복을 만들었던 기괴한 살인범입니다. 그는 영화 도살자와 양들의 침묵의 영감이 된 실존 인물이기도 합니다. 사. 제프리 다머 사건. 열일곱 명의 남성과 소년을 살해하고 일부 희생자의 신체를 냉장고에 보관하거나 먹기도 했던 희대의 연쇄살인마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넷플릭스 드라마 몬스터 제프리 다머 이야기로 제작되었습니다. 오. 홀로코스트. 이 차 세계대전 나치 독일 주도로 유대인, 집시, 동성애자 등 약 천백만 명을 살해한 제노사이드 사건입니다. 여러 영화에서 다뤘지만 실제 홀로코스트의 광범위한 끔찍함은 모든 미디어를 압도합니다.